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냥코에서 냥코 티켓 작업으로 레티 만드는 방법 두 번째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전에 영상으로 만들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눌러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레티를 만들 거냐면 드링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절대로 통조림으로 드링크 사지 마시고 이벤트 등으로 충분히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드링크는 A, B, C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뒤로 갈수록 좋습니다. 드링크 대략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시간 단축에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가마토토의 시간을 단축시켜서 빠르게 오게 한다거나 강습 스테이지 등 3번 깨고 나서 30분 기다리는 것도 드링크로 시간을 단축시켜서 빠르게 클리어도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런데 쓰지 마시고 드링크는 어디에 쓰는 것이 가장 좋냐면 스페셜 스테이지의 오른쪽에 개체 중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통솔력이 아니라 드링크로 도전이 가능한 드링크 스테이지로 바뀌게 되는데 여기서 또 냥코 티켓 스테이지를 달리면 되겠어요. 참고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광란이나 대광란, 강림 보스 등을 다시 도전 가능한데 이렇게 컴플리트라고 안 나와 있으면 다시 클리어해서 통조림 30개와 깃발 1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깨서 보상을 다 받았기 때문에 컴플리트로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드링크로 도전할 수 있는 냥티 스테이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번 도전하는데 필요한 드링크와 냥코 티켓 나올 확률이에요. 참고하시고 역습의 대가리군만 하루에 2번 도전 가능하고 나머지는 3번씩 도전 가능합니다. 대략 전부 다 도전하면 냥티는 최소 7장에서 최대 12장까지 가능한데 12장 다 얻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7장 이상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야 마음이 편할 거예요. 그럼 제가 실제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대가리군부터 냥티 3장, 그리고 다음엔 2장. 역습의 하마양은 냥티 무조건 100% 얻으니까 3번 도전하면 냥티 플러스 3장. 마지막 냥코 티켓 찬스 스테이지는 냥티 나올 확률이 30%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드링크가 많다면 도전 가볍게 하시고 그게 아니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이번에 저 도전할 때는 한 장도 안 나왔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얻은 냥코 티켓은 8장이고요. 여기 드링크 스테이지는 밤 12시에 리셋되어서 다시 또 등장합니다. 요걸 꾸준히 해주시면 되겠네요. 나머지 냥티 모은 걸로 레티 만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슬 5개 모아서 레티 한 장 만드는 거. 요건 딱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드링크는 냥코 중반 넘어가면 점점 많이 쌓이는데 시간 단축 그런 데 쓰지 마시고 드링크 스테이지로 냥티 작업하는 데만 사용하세요. 그럼 재화 모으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익명으로 팬아트가 도착했습니다. 같이 감상 go go go! 요건 신규 캐릭터 디자인인데 무려 냥코 14.8을 예상해서 그려주신 거예요. 오, 상당히 앞을 내다본 캐릭터 디자인. 참고로 이건 초메탈 맴매. 크리가 터져도 2의 데미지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메탈 킬러로만 잡아야 하는 특수 능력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초현자 유나크. 10년 동안 냥코 대전쟁을 플레이해서 현자 자리까지 오른 캐릭터. 참고로 VR기기로 냥코를 진행하는데 워프로 <laughs> 냥코가 소환됐는데요. 이러한 재미난 디자인의 냥코 팬아트 감사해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